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티비입니다. 오늘은 큐리오시스 최종 배정 결과를 통해서 상장 전 최종 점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증권사는 키움증권 단독이었고요. 상장일은 십일월 십삼일 목요일로 단독 상장 예정입니다. 공모가는 공모가 밴드 상단인 이만 이천 원입니다. 최종 배정 결과 우리 사주조합 배정분 그리고 기관 투자자하고 일반 투자자 배정분 모두 최초대로 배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구십칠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 상당히 높죠. 공모주 투자하면서 이런 수치를 보게 되네요. 의무보유 확약을 반영한 최종 유통하는 물량은 삼백육십칠억으로 전체 주식수의 이십일 점 구이 퍼센트입니다. 목표 주가를 살펴보겠습니다. 큐리오시스는 당장TV 등급 기준으로 일 등급 종목이고요. 최근 육 개월간 코스닥 상장한 동일 등급 종목들의 상장일 주가를 보면은 평균 시초가는 플러스 백육십이 퍼센트, 평균 고가는 플러스 이백육 퍼센트, 손실 확률은 없었습니다. 큐리오시스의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구십칠 점 팔구 퍼센트로 미쳤습니다. 총 유통하는 물량은 삼백육십칠억으로 괜찮은 수준이 됐고요. 오늘 상장한 이노테크가 상한가를 해준 덕분에 큐리오시스도 역시 큰 기대감을 갖게 합니다. 이에 따라서 일단 목표가는 평균 고가와 유사한 수준인 플러스 이백 퍼센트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큐리오시스 청약하신 분들 모두 상장일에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기관 수익 결과와 상장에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